응? 이거 문제로군.
무슨 일이지?
시큐리티가 살아있다. 진입할 수가 없겠군.
어? 아니, 왜?
그건 알 수 없지. 카드키가 있으면 진입할 수 있겠으나 급히 탈출하느라 챙겨오질 못했군.
걱정 마세요. 이런 종이장 같은 문은 제 화력으로 날려버리겠습니다.
관두지. 두께만 하더라도 40cm를 넘는 합금 철판이야. 개인 화기로 뚫을 만한 수준이 아니지.
이럴 수가. 그게 달했다고 생각했는데 오만이었다니.
응?
네가 출입증을 줄게, yo. But 이 패스는 좀 special 해요. 방금 네가 한 동작을 수행해야 패스가 activation. My company, 테트라 라인의 테크놀로지가 집약된 패스인 것이지, yo.
어, 그런데 그거?
라피, 아니스, 저 이상해요.
뭐가?
뭔데?
창피해요.
그건 나도 그래.
아, 설마 승리의 춤을 여신께 바치고 있는 건가요? 그럼 저도 할래요. 여왕님도 같이 해요.
그럴까? 춤사위가 예사롭지 않구나, 시종.
대단해요. 이런 춤은 처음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 지휘관.
다행히 이쪽은 크게 손대진 않은 모양이군. 저쪽의 단말기를 조사해보도록. 내가 뒤에서 자료 경로를 알려주겠다.
왜? 부비트랩이라도 달아놨어?
무슨 말이지?
직접 안 하고 왜 우리한테 시키냐는 말이야.
보여주지. 그 이유를.
초능력?
뭐, 이런 거다. 이상하게 이 몸이 만지는 기계는 다 고장나버리더군.
그래서 집안의 기계들은 제가 다 조종했어요.
뭐야? 왜 그러는 건데?
이 몸도 모른다. 뭐, 아무래도 이 몸은 부서져 있는 것만 만질 수 있는 모양이야.
패스워드가 걸려있군. 뭐지?
패스워드는 원더랜드. 대소문자를 구별하니 주의하도록. 자, 그 다음은 저기로 들어가라. 그리고 그 파일을 열어서. 아니, 그 파일이 아니야. 그건 게임이다. 디지털 캅이라고 알고 있나? 고전 명작이지. 그 옆에 파일이다. 그렇지. 그걸 열고 패스워드를 입력해라. 패스워드는 슈퍼 울트라 니케다. 그 그림을 스크린에 띄워주도록. 북부의 전체 지도다. 그리고 화면에 표시된 것은 순례자, 즉 필그림의 목격 지점이다.
목격한 적 있나?
먼 발치에서만, 실제로 만난 적은 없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표시되는 것이 순례자의 출몰시기다.
페트롤.
그래. 순례자는 북부에서 뭔가를 찾고 있는 모양이다. 꽤나 주기적이지. 그리고 마침 곧 이 포인트에 나타날 때가 되었다. 운이 좋으면 만날 수 있겠지. Codename은 스노우 화이트.
이 정도면 충분해. 지휘관, 휴식 후 바로 출발하도록 하죠.
따라와라. 이곳은 천장이 뚫려 있어서 쉬기에 적합한 곳은 아니군. 이곳에서 쉬도록. 그것이 궁금한가? 두 가지 이유가 있다. 부끄러웠기 때문이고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자세한 이야기는 이 몸과 시종이 좀 더 가까워지면 들려주도록 하지. 앨리스여,
예, 여왕님.
시종의 옆에 있어줘라.
아, 따뜻하게 만드나요?
그래.
발열 슈트인가?
아니, 냉각 슈트다. 앨리스의 체온은 비정상적으로 높지. 저 슈트로 체온을 억제하고 있다. 몸이 너무 지치면 잠에 들 수 없는 법이지. 그럴 땐 앨리스의 온기가 큰 도움이 될 거다.
<laughs> 토끼씨, 따뜻한가요? 안녕히 주무세요. 제가 옆에 있을게요.
<laughs> 잘 자도록.
일어나셨습니까? 몸은 좀 어떠십니까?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방주랑은 연락이 안 돼?
안 돼. 에블라 입자 농도도 낮을 텐데 이유를 모르겠어.
뭐, 북부에선 흔한 일이다. 알 수 없는 뭔가가 통신을 방해하는 것일지도 모르지. 얼음 아래에는 괴물이 잠들어 있다. 뭐, 흔한 이야기 아닌가?
하하, 그럴지도 모르겠네.
여왕님!
왜 그러지, 앨리스요?
저희 잠자는 공주님들을 확인해야 해요.
조금 있다 하는 게 어떻겠나?
안 돼요. 오랫동안 못 봤는걸요. 혹시나 깨어났을 수도 있잖아요.
잠자는 공주님들?
여왕님, 빨리요.
그래, 가지.
여기에요. 잠자는 공주님들이 있는 곳.
여긴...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이분은 파란머리 공주님.
뭐?
아! 그리고 이분은 노란 눈 공주님. 여기 있는 모두가 잠자는 공주님들이에요. 저희는 이분들을 깨워서 함께 행복의 나라로 갈 거예요. 그래서 다 같이 과자도 먹고 우유도
앨리스요?
예, 여왕님!
우유 얘기를 하니 우유를 마시고 싶군. 가져다 주겠나?
예, 여왕님!
지상에서 구출한 니케들이군.
그래.
다 죽었잖아. 시체를 모아놓고 뭐라는데?
아직 죽지 않았다.
머리가 비어있잖아! 뇌가 없다고!
니케들을 구출하다 보면 저렇게 뇌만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고 있나? 니케는 뇌가 죽으면 끝이다. 다신 부활할 수 없지. 기적을 바라면서 뇌를 안전한 곳에 보관해 놓는 거다. 누군가 찾아주길 바라면서. 우린 그런 일을 한다. 그들이 바라던 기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일을.
찾은 적이 있나?
잊고 말고 수십 명은 살렸지. 물론 오랜 시간 뇌와 바디가 떨어져 있어 싱크로가 안 맞거나 정신 붕괴나 기억 상실을 겪은 경우도 많았다. 하지만 결국엔 살았어. 산 거다. 그거면 된 거야.
힘드셨겠군요.
보람찬 일이지. 허나 니놈들에게 이걸 보여주고 싶진 않았다. 미래를 상상하기 마련이거든. 최악을 마주하게 되면. 미안하군. 괜한 것을 보여줬어.
아니야. 난 너희에게 경의를 표할게.
나도.
저도요.
고마운 말이군. 허나 경의는 잠시 접어두도록. 최근 들어서는 길을 잃거나 구출을 바라는 니케를 찾아보기 힘드니.
이유가 있을까?
모르겠다. 최근 몇 년 동안은 그 수가 확연히 줄어들었어. 방주로의 생환율은 그대로인데 묘한 노릇이지.
여왕님! 여왕님! 우유가 하나도 없어요. 어떡하죠?
<laughs> 앨리스여, 입가에 묻은 우유는 무엇이지? 자, 마중은 여기까지군. 그럼 힘내도록. 우린 이곳에 잔류할 테니.
뭐야, 같이 안 가?
우린 여기까지다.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군. 어디까지나 우린 길 잃은 동료들을 찾는 이들이다. 시종의 일은 굉장히 구미가 당기긴 하다만 그 사이 어떤 길 잃은 자가 북부로 찾아올지 모르는 일이다. 집도 되찾았으니 하던 일을 해야지. 잠자는 공주님들도 돌봐야 하고.
보기보다 성실하네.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을 구분할 줄 아는 거다. 앨리스여, 시종과 그 동료들은 좀 더 강한 힘을 얻기 위해 잠시 자리를 비울 거다. 괜찮겠나?
예, 기다릴게요.
일이 끝나면 잠깐은 들러줬으면 좋겠군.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니. 그럼 다녀오도록. 시종, 노파심에 한마디만 하지. 새로운 만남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세계가 만난다는 것과 같다. 이질감을 느낄 테지. 두려움도 느낄 테고, 그 이질감을 참을 수 없더라도, 그 두려움이 너무나 거대하더라도 절대 상대의 세계를 부수지 말도록. 상대의 세계를 인정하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세계를 일부 내어주더라도 상대가 지금껏 계속 살아왔던 그 무엇보다 소중했던 세계를 절대 부수지 마라. 내 말 이해하겠나? 좋아. 행운을 빌지.
다녀오세요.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루드밀라의 조사에 의하면 금일 이곳에서 조우할 확률이 높습니다. 잠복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저길 봐요.
그 녀석이다. 필그림.
그런 것 같죠?
운이 좋은 걸까? 아니면... 좋아, 불러보자.
아니, 지휘관, 사격 허가를.
드디어 라피도 화력의 길을 걷기로 하셨군요. 하지만 아무에게나 화력을 쏟아붓는 건 옳지 않아요. 진정한 화력의 길이란...
발자국이 없습니다.
예, 화력의 길엔 발자국이 없...
진짜네. 중심에 있는데 저기까지의 발자국이 없어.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태세를 갖춘 후 사격으로. 이건... 지휘관, 손을... 다들 달려!
아주 재미를 들이셨구만, 눈사태!
괜찮아요. 이번엔 피할 수 있어요.
꽉 잡으십시오, 지휘관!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겠습니다. 지휘관! 토커티브!
다시 만나 반갑군.